안녕하세요. 이제부터 4장 관계 데이터 모델과 관계 데이터베이스 제약 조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관계 데이터 모델은 DBMS가 실제로 사용하고 DBMS가 제공하는 논리적 구조, 그것을 표현하고 다루는 기본 모델이 관계 데이터 모델입니다. 특정 DBMS가 사용자들이나 프로그램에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떤 간단한 형태의 논리적인 구조를 보여주고, 이 논리적인 구조를 사람들이 사용을 하면 이 DBMS가 이 요청을 받아서 물리적으로 복잡하게 저장되어 있는 저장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를 처리한다. 요게 기본적으로 DBMS라는 소프트웨어이고 그 역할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DBMS가 표현하고 제공하는 모델이다 라고 해서 이런 종류의 모델을 논리적 데이터 모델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ER 모델은 이 특정 DBMS가 사용하는 모델이 아니고 사람들이 어떤 실제 어떤 응용 업무에서 이 응용 업무의 데이터의 요구사항, 이 요구사항을 받아서 이것을 종이 위에 그림 형태로 표현하는데 사용하는 모델이 ER 모델이고, 이런 식으로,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제 DBMS가 아니라 다른 어떤 그림을 그리는 도구, 모델링하는 도구, 그림을 그리는 도구나 종이 위에 혹은 사람의 개념, 머릿속에 있는 데이터의 표현 방법이다 라고 해서 이런 종류의 데이터 모델을 개념적 데이터 모델이다, 이렇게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 이 개념적 데이터 모델인 ER 모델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이렇게 그림 형태로 모델링을 한다면은 이 DBMS의 이 데이터베이스 구조로 만들어줘야 이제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논리적 데이터 모델입니다. DBMS가 실제로 데이터를 표현하고 사람들이 이 데이터 구조에, 이 데이터 모델에 맞춰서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이 논리적 데이터 모델에 여러 가지 종류의 데이터 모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이 관계 데이터 모델입니다. 거의 100%의 제품들이 지금은 관계 데이터 모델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배우게 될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은 사용자들이나 이 프로그램에서 DBMS를 사용하기 위해서 DBMS가 제공해주는 데이터의 구조, DBMS가 제공해주는 이 데이터 구조에 맞춰서 어떤 연산이나 명령, 데이터베이스 언어를 사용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것의 기본 바탕이 되는 것이 뭐냐 하면 논리적 데이터 모델, 즉 관계 데이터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DBMS를 사용하는 기본 원리, 기본 원칙이 되는 것이고요. DBMS 입장에서는, DBMS 소프트웨어 입장에서는 사용자의 요구를 이해하고 그 사용자의 요구를 바탕으로 물리적 데이터베이스로 처리하는 DBMS가 동작하는 내부 동작 원리의 중요한 원칙이 되는 것이 이 관계 데이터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DBMS를 이해하고 사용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데이터 모델이 관계 데이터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을 이용해서 바탕으로 데이터베이스 언어가 만들어져서 그 언어를 SQL이라고 하는 국제 표준 언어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SQL이라고 하는 언어를 이용해서 DBMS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SQL이라고 하는 언어를 이해하기 위한 기본 바탕이 관계 데이터 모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배우기 때문에 이 4장의 내용을 잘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이제 4장에서 배우게 될 이제 그 목차입니다. 예. 하나의 데이터 모델은 앞에서 배운 거 기억나시나요? 데이터 모델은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조, 연산, 제약 조건.
데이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법. 사람들한테 데이터를 보여주려면 그 보여줄 방법, 표현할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 예, 그 표현할 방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구조를 사람들이 사용하기 위해서 어떤 언어, 연산이 있어야 되겠죠? 언어의 바탕이 되는 연산. 그 연산이 적용될 때 만족해야 될 제약 조건, 요 세 가지가 데이터 모델이 갖추고 있어야 할 요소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데이터 모델, 어떤 하나의 데이터 모델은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법과 연산하는 방법과 제약 조건, 이 세 가지가 제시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관계 데이터 모델도 데이터 모델의 하나니까 이 데이터를 표현하는 데 사용하는 표현 방법, 그 다음에 연산의 기본적인 원리, 제약 조건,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의 기본 개념, 네, 기본적인 개념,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법, 네, 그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관계 데이터 모델이 가져야 될 제약 조건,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연산 부분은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할 언어니까 5장에서 SQL이라고 하는 언어를 이제 배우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4장에 관계 데이터 모델의 구조, 기본적인 표현 원칙, 개념, 이것이 설명되어 있고 그 제약 조건이 설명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우선 이제 관계 데이터 모델의 개념, 기본 개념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관계 데이터 모델은 수학에서 관계, 영어로는 relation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는 데이터 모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수학적 개념, 수학에서 집합의 개념을 이용해서 이 집합 사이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는데, 이 집합의 관계라고 하는 이 수학적 개념의 바탕을 두고 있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 수학적인 바탕에 만들어져 있는 모델, 이것이 이제 관계 데이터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 데이터 모델은 이 수학적인 어떤 집합론의 관계라고 하는 것에 이제 바탕을 두고 있는 굉장히 formal한 아주 공식적인 이론적인 어떤 그런 토대 위에서 만들어져 있는 모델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수학적 개념이 비공식적으로는 사람들이 친숙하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표현 방법, 친숙하게 느낄 수 있는 개념, 그 구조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편리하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수학적이고 공식적이고 이론적인 모델인데 이 모델의 바탕을 두고 만들어져 있는 SQL이라고 하는 국제 표준 언어가 있어요. 이 언어를 만들면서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내지는 시스템의 효율을 위해서 이 수학적인 원리, 개념에 약간 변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은 SQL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 SQL에서 제공해주는 기능, 이 SQL이 사용하는 데이터 모델, 요걸 이제 실제로 사용할 건데, 예, 그렇지만 이제 기본 출발은, 기본 바탕은 수학에서 사용하는 개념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수학의 어떤 개념, 공식적인 개념과 SQL에서 사용하는 SQL의 실제 모델 사이에 약간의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게 몇 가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수학적인 요 바탕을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SQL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시면 됩니다. 이 문장에서는 이제 이 공식적인 이 수학적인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은 relation, 즉 집합들 사이의 relation, 이 집합이라고 하는 수학적 개념에 기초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코드라고 하는 사람이 IBM에 있던 연구원인데 1970년에 다음과 같은 이름의 제목의 그 논문을 Communication of ACM이라고 하는, 줄여서 우리가 CACM이라고 부르는 유명한 컴퓨터 잡지가 있습니다. 이 컴퓨터 저널에 Relational Model for Large Shared Data Banks라는 이름의 제목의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1970년에. 이 논문이 이제 관계 데이터 모델의 그 formal한 데이터 모델이고 이 논문의 바탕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진 시스템이 관계 데이터 모델의 DBMS, 관계 DBMS가 나와서 오늘날 이렇게 편리한 그런 DBMS 기술이 나오게 된 출발점이 바로 이 사람의 요 논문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관계 데이터 모델은 이제 이 논문에서 제시한 개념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코드라고 하는 사람은 이 데이터베이스의 이 중요한 기술, 원리, 모델을 제안한 것의 공헌을 인정받아서 ACM Turing Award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컴퓨터 분야는 노벨상이 없죠. 그래서 컴퓨터 분야에서 한 해 한 명씩 선정해서 주는 컴퓨터 분야의 가장 명예로운 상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분야의 노벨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ACM의 Turing Award를 수상을 했습니다. 자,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은 비공식적으로는, 직관적으로는 이 관계 데이터 모델은 우리가 데이터를 사용하는데 널리 사용하는 표 있죠. 이 표로 데이터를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학생에 대한 데이터가 있다. 그러면 학생에 대한 데이터를 나타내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표. 이 표로 데이터를 표현한다. 표로 데이터를 표현하는 모델이 관계 데이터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 표를 뭐라고 부르느냐면 relation이라고 부릅니다. 표를 표라고 불렀으면 좋겠는데 relation이라고 불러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관계가 되겠죠. 예, 이 관계는 ER 모델에서의 관계, relationship을 번역한 관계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 Relation을 이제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혼돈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관계라고 부르지 않고 relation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왜 표를 relation이라고 부르느냐? 그것은 보이기는 표로 보이지만 수학의 relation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relation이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 표는 여러 개의 행들로 이루어져 있고 이 행은 각각의 열의 값들이 모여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표는 여러 개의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 형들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수학적 개념으로는 이 행들 하나하나가 이 행들을 가지고 있는 집합의 원소다. 그래서 relation이 행들의 집합이다. 이렇게 이제 수학적으로는 정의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비공식적으로는 표로 표현이 되고 여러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하나하나의 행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이라고 치면 학생 한 명 한 명에 대한 정보죠. 앞에서 배웠던 ER 모델에서의 entity 개념으로 설명하자면 이 entity에 대한 것을 표로 표현해 놓은 것이 요 행이죠. Entity instance. Entity instance들의 값을 나타내는 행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 이게 relation이죠. 그럼 하나의 표 안에는 여러 entity의 instance들에 대한 행들이 모여 있겠네요. Entity 집합에 대한 행들이 쭉 모여 있는 것이 relation이 되겠습니다. 비공식적으로는 이걸 행이라고 부르지만 수학적 개념으로는 이것을 tuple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 tuple이라고 하는 것은 값의 짝, 값의 pair다. 값이 여러 개가 이렇게 모여 있는 pair다. 이 pair라고 하는 단어와 동의어가 tuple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tuple, 값의 짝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예, 그래서 어쨌거나 행을 수학적 개념으로 부를 때는 tuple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 열은 특정 정보들의 값이 이렇게 쭉 모여 있는 어떤 특정 값의 종류들이 이 열이죠. 예를 들어서 학생의 이름, 나이, 주소 뭐 이런 열들이죠. 그러니까 이게 학생의 속성의 값을 저장하는 부분이, 표현하는 부분이 이 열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배웠던 ER 모델에서 배웠던 이 entity, attribute에 해당이 되는 것이 열입니다.
그래서 비공식적으로는 표처럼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표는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수학적 개념으로는 이 행들의 집합이고 각각의 행을 값의 pair, tuple이라고 부르고 각 열을 attribute라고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예제 보시게 되면 학생이라고 하는 표가 있네요. 이걸 학생이라고 하는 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학생이라고 하는 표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것을 relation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student라고 하는 것은 이 relation의 이름입니다. 표는 여러 행으로 이루어져 있죠. 각 행들은 여러 열들의 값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이 하나의 행입니다. 요 열의 값들, 요 열의 값들의 짝, pair라고 하는 뜻으로 요것을 행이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 비공식적으로는 행이라고 실제로 부릅니다. 부르지만 이것을 tuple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네, 수학적으로는 요 값의 짝이다 이런 의미로 tuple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값의 각각의 요 열들 있죠. 요 열들을 attribute다 이렇게 부릅니다. 요 표의 제목에 해당하는 부분 있죠. 요 표의 제목에 해당하는 부분, 요게 attribute 이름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 표는 요 attribute 이름으로 요런 이름의 attribute를 갖는, attribute 이름을 갖는 표죠. 다시 말하면 이게 표의 제목이죠. 이 표의 제목을 이 relation의 스키마다 이렇게 부릅니다. 스키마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앞에서도 배웠지만 어떤 틀, 어떤 골조, 골격 이런 뜻이거든요. 이 표의 틀, 표의 골격이 뭐냐면 바로 이 표의 제목 부분이다. 그래서 이것을 relation의 스키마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비공식적으로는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고 공식적으로는 행을 tuple, 열을 attribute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relation의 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키는 원래 무엇의 기준이 될 때 이 기준되는 열을 키라고 부르는데, 무엇의 기준이냐에 따라서 탐색의 기준이다 그러면 탐색 키, 파일을 저장할 때 색인을 만들 때 기준이다 그러면 색인 키 이렇게 부르는데, relation에서의 이 키라고 하는 것은 relation의 각 tuple을 구별하는 기준이다 라고, 구별하는 기준이다 라고 해서 이것을 relation의 키 이렇게 부릅니다. 구별한다는 얘기는 이 각각의 행들이 서로 다른 값을 갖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학생의 학번이다 그러면 학생들마다 서로 다른 값을 갖는 열이죠. 그러면 그 열의 값을 알면 특정 학생 한 명을 딱 구별해낼 수가 있죠. 그래서 특정 열을 구별할 수 있는 열이다 라고 해서 그 열을 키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이 학생이라고 하는 이 테이블에서 요 SSN, 요게 학번이 아니고 주민번호입니다. 학생들의 학번도 서로 다르지만 주민번호도 서로 다른 값을 갖죠. 그래서 한 값은 한 tuple만 갖습니다. 요 값은 요 tuple만 갖고 요 값은 요 tuple만 갖습니다. 따라서 값이 하나 정해지면 어느 tuple이다 라고 하는 것이 딱 구별되죠. 이렇게 tuple들을 구별할 수 있는 열을 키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모든 relation들은 키가 다 있어야 됩니다. 이 키의 값으로 행들을 식별합니다. 만약에 이 키로 삼을 만한 열이 없다라고 그러면 임의로 무슨 ID 같은 이런 열이라든가 일련 번호 같은 이런 열을 넣어서 식별하는 이 열을 반드시 넣습니다. 그래서 이 열을 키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원래 데이터 자체에 학번이라든가 주민번호라든가 이런 식별하는 열이 있다 그러면 그 열을 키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ID나 일련 번호와 같이 행들을 식별하기 위해서 임의로 넣은 이런 키를 가상키, 원래 데이터에는 실세계에서는 이런 데이터가 없었는데 구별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넣은 키다, 이런 의미로 가상키 혹은 surrogate key, 대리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relation에서는 tuple을 구별할 수 있는 이런 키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데이터 자체에 이런 게 없으면 이런 가상키라든가 대리키 같은 걸 넣어서라도 식별할 수 있는 키를 반드시 둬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비공식적으로 relation에 대한 개념을 정의한 겁니다. 간단하죠? 예, 비공식적으로는 표다. Relation은 표다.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식별할 수 있는 키가 있다. 이것이 이제 relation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이제 이 개념이 수학에서의 집합이라는 개념과 이제 연결되어 있습니다. 수학에서의 relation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이제 표현할 때 사람들이 쉽게 이해하도록 표로 표현했을 뿐이죠. 그래서 비공식적으로는 표로 보이지만 그것은 이제 relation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수학적 개념을 이제 표로 표현한 거죠. 자, 따라서 이 표에, 이 비공식적인 이 표에 이 수학적 개념에 대해서, 공식적인 수학적 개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번 동영상 강의를 마치고 이어서 다음번 동영상에서 계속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